자, 문제에서요. 부피가 나왔네요.
네.
부피가 백구십오래요. 근데 이거 지금 기둥인데 어떻게 생긴 기둥일까를 한번 생각해 보면은 어, 얘를 그냥 밑넓이로 잡고 이걸 밑넓이로 잡고 얘를 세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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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우면 앞에 있는 모양이 이렇게 생겼을 것 같고 또 뒤에 있는 모양도 이렇게 생겼을 것 같죠?
네. 네.
네, 너무 완벽한 그림을 내가 그려드린 거고요. 그리고 밑에 있는 바닥은 이렇게 민, 직사각형이 되는 건데 그림이 좀 이상하다.
어, 아니요. 아니, 그래도 예뻐요.
그림이 진짜 이상한데?
아니에요. 괜찮아요. 아, 계속 한번 계속 해봐요. 계속 해봐요.
뭘 계속해. 잠깐만. 자, 그래서 요거를 약간 이상하기 때문에 존재할 수 없는 그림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네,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
네.
여기 이 그 모양 도형에 있지 않아요?
너무 잘 그렸어요.
이런 모양.
아니, 없어요. 자, 이렇게 되고요. 직육면체가 조금 깎인 거예요.
네.
그래서 옆면이 두 개가 되는 이유. 이제 이거는 옆면이고 이거는 뚜껑입니다.
그,
위에 천장이고요. 얘가 옆면이 두 개 되는 이유는 이 꺾였기 때문인 거죠.
네.
요거거든요. 요 부피를 물어봤어요. 그럼 얘는 부피를 어떻게 보냐면 직육면체에서 이 삼각기둥을 빼주셔야 돼요.
맞네.
직육면체에서 삼각기둥을 빼주십니다. 그럼 삼각기둥이 누구냐? 삼각기둥이 그림은 좀 어설프지만 못 그리겠네요.
있을 것 같은데.
네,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삼각기둥 보이죠?
네. 네.
다시 보면 이거예요. 짠, 짜자잔, 짜자잔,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, 쫀, 쫀, 쭈아쭈아쭈아쭈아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 기둥을 빼주신 거.
음.
안녕. 숙제는 내가 이따 톡으로 낼게. 네, 이 부피가 되는 거예요. 그럼 이 가로 길이가 얼마인가요?
가로 길이가 x 삼.
x 플러스 삼. 세로는 그러면
세로가 그 x 플러스 일이요.
얘겠네요. x 플러스 일. 전체 높이
그, 이게 x 플러스 이요.
x 플러스 이. 다 곱한 거에서요. 예쁘다. 일, 이, 삼. 거기에서 뺄게요. 뺄게요. 자, 요 길이가 얼마일까요?
그 길이가 잠시만요.
X 아니야. 지금 여기가 X인데 이 두 개가 똑같잖아.
이 길이가 x 플러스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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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이인가요?
네, x 플러스 이에서 x를 빼야 되니까.
네, 맞아요. 이게 x 플러스 이니까요.
네.
네, x 플러스 이에서 x를 빼야 돼요.
네.
그럼 길이가 얼마라고요?
이.
이가 되고요. 요 길이는 이가 되는데 그럼 요 길이는요?
그 길이는 그, 그 길이는 그 x에다 x 더하기
네. x 더하기 삼에서 얘가 얼마야?
X, 이, 이엑스 플러스 삼인데요?
얘가 x 아니야?
네.
네. 그럼 x 더하기 삼에서 x를 빼면 되네요.
아니구나. 삼이요.
그럼 삼이 되겠습니다. 자, 따라서 다 알아냈어. 여기 얼마라고 했지 아까?
X 플러스 이,
이라고 했던 것 같고 요게 삼이라고 했던 것 같네요.
삼. 네.
한마디로 여기 직각삼각형을 그려놓고 얘가 이다 삼이다라는 걸 알아낸다는 얘기예요.
네.
네, 그래서 이 부피를 구하는데 기둥이니까 밑넓이 곱하기 높이거든요.
네.
설마 밑넓이?
삼, 삼,
네, 아직도 육이라고 하는 사람 있어요? 삼입니다.
네.
밑넓이 삼이고요. 높이는요? 얘 키는?
X 플러스, X 플러스 일이요.
맞나요?
네. 맞잖아요, X 플러스 일.
그렇죠. x 플러스 일. 자, 그래서 얘가 이게 밑넓이었고 밑넓이 곱하기 높이.
네.
이게 이 삼각 기둥의 부피입니다.
네.
이 두 개를 뺀 게 뭐랑 같다?
뺀 게 백구십육, 백구십오.
구십오,
백구십오. 이거 풀면 되겠죠. 전개하면은 x의 삼승이 있고요. x제곱의 계수가 얼마예요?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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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해야죠.
네.
그래서 육 엑스 제곱이고요. x 계수 구할 때는 원래는 두 개씩 곱해.
네.
일, 이는 이, 일, 삼은
이, 이, 육, 육, 삼, 이, 육, 삼.
삼,
삼, 이, 삼은 육.
육,
그럼 다 더하면은 십일인가요?
십,
네.
십일. 근데 옆에 마이너스 삼 엑스 있잖아.
팔,
네, 팔 엑스로 갈게요. 이런 계산이야 뭐 사실은 연필만 있으면 할 수 있잖아. 우리 머리가 있으니까. 상수항은 육에다가 삼을 빼.
삼,
삼이었는데 얘 넘어와.
백구십팔,
마이너스 백구십이는 영이 되는 거죠.
네.
자, 이제 백구십이의 약수 중에서 보기에 있는 애들로 대입을 해보시면 누가 영 되는지를 알아내면 되거든요.
네.
누굴까요? 좀 커야 돼. 이는 안 될 것 같아.
사,
사 되나요? 한 번 더 볼게요. X 대신에 사. 우리 훈이의 추천이었습니다. 육십사. 십육의 여섯 배. 구십육. 팔의 네 배.
삼십이.
삼십이. 어, 이거 딱 되네요. 딱 되잖아. 아니야?
그럼 이거 세 개 계산해보고 구십 빼면
네. 백구십 맞아요. 따라서 x는 얼마다?
사.
사. 정답 삼 번입니다. 인수분해 되면 뒤에는 이 차식이 나오지만 거기선 그냥 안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.